새집 증후군을 억제하는 친환경 물질이 대학 연구팀과 벤처기업의 산학 협력을 통해 개발돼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김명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운대 보건환경학과 연구팀과 대구의 한 벤처회사가 삼 년에 걸친 연구 끝에 개발한 새집 증후군 억제 물질입니다. 살균과 항균 기능이 있는 숯과 은, 목초재와 제오라이트 등을 일정 비율로 혼합해 만든 액체 화합물입니다. 밀폐된 공간에서 이 물질을 사용한 벽지를 일반 벽지와 비교 실험한 결과 새집 증후군을 일으키는 휘발성 유기화합물과 포름알데히드의 농도가 열흘 만에 거의 소멸됐습니다.
포름알데히드나 총휘발성 유기화합물을 세계보건기구 권고 기준치 이하로 떨어뜨려 새집 증후군을 억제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 대학과 산학협력을 맺은 대구의 한 벤처기업은 이 물질에 대해 특허를 출원하고 제품 생산에 들어갔습니다. 일부 건설 현장에 시범적으로 공급하면서 대기업으로부터 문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을 관심을 많이 갖고 시험 시공을 해달라 하는 회사가 건설회사가 많습니다.
대학 연구팀과 벤처기업의 끈질긴 노력으로 최근 새로운 환경 문제로 등장한 새집 증후군 문제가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명환입니다.